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yungDong Aucton 대표 정복한 교수입니다. 우량 경매물건 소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안성시 서운면에 있는 우량 근린시설 소개 올리겠습니다. 이 물건은 감정가 십오억 육천이백여만 원인 근린시설이 세 번 유찰되었고 십여억 원 정도 저렴하게 네 번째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십오억 육천이백여만 원에 나와 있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MyungDong Aucton 홈페이지를 네이버나 다음에서 들어오셔가지고 MyungDong Aucton 홈페이지 무료, 무료 회원 가입하신 후에 로그인 하시면 저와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이 유튜브 강의에서도 물론 볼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 화면에서 저처럼 이렇게 로그인의 회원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넣고 로그인을 누르시면은 회원 로그인 하면은 어, 됩니다. 이제 화면이 바뀌면서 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사건 번호를 여기다 쳐 넣으면 되는데요. 어, 사건 번호를 법원은 몰라도 됩니다. 이천십팔이니까 십팔은 여기 콤보를 누르시면 되고, 이천십팔 타경 육일공삼 육일공삼 이렇게 누르시고 검색을 누르시면 화면이 바뀌면서 이제 음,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어, 그러면 이거를 어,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우측을 클릭해서 되고, 이 건물 부분 사진을 클릭하겠습니다. 클릭하면 이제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자세히 화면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수원지방법원 평택지원 이천십팔 타경 육일공삼입니다. 매각기일은 이천십구년 팔월 이십육일 오전 열 시고, 소재지는 경기도 안성시 서운면 오촌리 백구십구 다시 이 번지입니다. 어, 종별은 주택으로 나와 있고, 근린, 음, 근린 시설입니다. 월세가 한 오백이십오만 원 정도 나오는 근린 시설입니다. 어, 두 필지고 삼 층 근린시설인데 윈체스터 지씨 남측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보개 초등학교 인근에 위치한 거고요. 주변은 임야, 농경지, 단독주택 등이 혼재해 있고 본건까지 차량 접근 및 주차도 가능하지요. 인근에 노선버스 정류장도 있습니다. 자, 토지가 팔백오십 점 육삼 평이고 건물은 삼백이십이 점 이이 평입니다. 토지 건물 일괄 매각이고요. 청구 금액은 구억 육천삼백여만 원 됩니다. 최초 감정가는 십오억 육천이백여만 원, 토지가 육억 삼천칠백여만 원, 평당 삼 점 삼 제곱미터 한 평이죠. 한 평당 칠십오만 원 정도 이상 갑니다. 건물은 구억 이천여만 원 평가되어 있고 제시의 건물 및 기타가 사백삼십여만 원 평가되어 있습니다. 여기 우측 보시면은 한 번, 두 번, 세 번 유찰되고 네 번째 삼십사 퍼센트 오억 삼천오백만 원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사진을 한번 봐서 셋 중에 아무거나 클릭해도 됩니다. 맨 왼쪽 걸 한번 클릭해서 어, 이 근린시설은 내외부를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외부이고요. 내부 시설입니다. 내부. 내부 이렇게 일, 이 층 숙소 같은 거 청소년들 수련원 이런 걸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부 여러 사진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땅 모양입니다. 이거 위치 나와 있고 진입 도로입니다. 도로 오산리. 이렇게 사진이 많기 때문에 하나하나 더 보시면 됩니다. 음, 주차장도 있고 어, 산속에 도로가 있는 산에 붙어 있죠. 자, 다시 밖으로 빠져나가시면 나가시면 되고요. 어, 그러시면은 감정평가 현황이 쭉 나와 있습니다. 감정평가 현황, 대지하고 임야, 일, 이, 삼 층, 음, 삼 층이죠. 건물이 삼 층 건물이다. 옥계 초등학교 위치, 생산관리지역, 노선버스 정류장, 아까 말씀드렸고, 슬래브 지붕, 유류 기름보일러, 대항력 있는 세대가 나와 있습니다. 음, 두 세대. 이천만 원하고 사천이백만 원. 이거는 음, 최초 설정된 근저당보다 앞선 순이기 때문에 육천이백만 원 인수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등급이 현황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주의사항도 나와 있습니다. 더 자세히 보시고 싶은 분들은 이제 항시 현황조사서나 매각물건 명세서, 감정평가서 이런 걸 보시면 됩니다.
자, 아, 청구 금액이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구억 육천삼백여만 원이니까 또 이제 채무 총액도 많습니다. 십삼억 구천육백여만 원으로 조사되어 있어요. 그래서 취하나 연기 변경 등은 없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인수금액은 건물 근저당권보다 앞선 임차인 두 명 있습니다. 이천만 원, 사천이백만 원, 육천이백만 원, 어, 매수인이 인수해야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최저가격인 아까 나와 있습니다. 오억 삼천오백만 원에 매수한다고 가정할 때 취득액수는 이천사백여만 원 나옵니다. 그래서 최저 매각가격 오억 삼천오백에다가 취득액수 이천사백여만 원 합치면은 오억 육천여만 원 됩니다. <clears throat> 유치권 신고가 없기 때문에 이 물건은 인수금액은 없으나 매수인이 선순위 임차 보증금 육천이백만 원 전액을 인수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덩치, 그러니까 큰 덩치에 비해서 십오억 육천이백짜리가 육천이백 인수한다고 해도 그렇게 큰 차이는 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대출금이나 수익금 분석은 별도로 해볼 필요가 있고요. 이 사건 이제 근린시설은 임차인 수가 다섯 명입니다. 임차 보증금 일억 삼천칠백만 원의 월 차임으로 사백십오만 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어, 이걸 갖다 이제 매수해 가지고 조사, 아, 조사되지 않은 점포가 하나 있습니다. 점포와 임차인에 대해서 각 재임대 하면은 점포는 사천만 원, 또 팔천만 원 이렇게 보증금을 받을 수 있고 두 개니까 주거는 천에 삼천만 원 정도, 점포는 사천에 월세 팔십만 원, 주거는 월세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삼십만 원 정도, 이렇게 또는 그 이상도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총 임차 보증금 일억 팔천칠백에 월차이면 오백이십오만 원 정도 가능할 겁니다. 오백이십오만 원. 그래서 우리가 제목에도 안성 월세 오백이십오만 원 근린시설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자, 그러시면은 어, 보다 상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은 MyungDong Aucton 전화 공이 삼일팔 일삼삼일 일사사일 또는 재전화입니다. 정복한 공일공 팔이칠일 칠육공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만 현장 분석이나 대출 분석과 수익률 분석 등은 별도로 해볼 필요가 있어서 어, 생략했습니다. 관점에 따라 달리 나올 수 있고 또 구체적으로 그래서 제시는 하지 않았습니다.
이 물건의 경우도 MyungDong Auction에서 일부 착오 설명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확정적인 권리분석이나 대출 분석 또는 수익 분석도 아닙니다. 따라서 구독자 여러분께서 잘 살피시고 수정하셔서 사용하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저와 MyungDong Auction은 단순한 면책적인 의견 개진에 불과하다는 점을 경매 강의와 이 우량물건 소개 그리고 급매물 소개 등에서 누차 강조해 드렸습니다. 이 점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저희 MyungDong Auction은 부동산 경매와 NPL 직접 매매, 부동산 중개를 겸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십 퍼센트 반값 경매 티비, 급매물 티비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MyungDong Auction에서 무료 유튜브 경매 강의를 시작하여 많은 분들이 시청하고 호응하고 문의하고 계십니다. 새로 들으실 분들은 꼭 제일 강부터 시청해 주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시청하신 후 모두 무료 강의 무료 시청이니 좋아요와 구독, 추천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우량 경매물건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저는 MyungDong Auction 대표 정복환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